I was this chanting all around the block. I hear the people counting.
안녕 여러분, 송이에요. 2021년의 첫 번째 추천 영상으로 코트 추천 영상을 준비했어요. 제가 졸업 전시를 마치고 오느라고 조금 늦어져서 코트 입기에는 너무 추운 감이 있는데 어쨌든 날은 곧 풀릴 거니까 코트 사놓으면 좋잖아요. 코트를 러블리하게 입을 수도 있고 좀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는 다양한 코디법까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메인부스의 떡볶이 코트예요. 요즘 들어 제가 후드 코트가 그렇게 끌리더라고요. 좀 캐주얼하게 입을 수도 있고 거기에 이제 떡볶이 단추까지 달려있으면 귀여운 느낌까지 드니까 엄마 20대 시절? 이럴 때 유행했던 제품인데 역시 유행은 돌고 돌아서 돌아온 거죠. 떡볶이 단추들이 나무로 되어서 달려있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코트류 대부분이 원단도 되게 매끄럽고 좋지만 이거는 특히나 더 따뜻한 원단인 것 같아요. 왜냐면 두께감이 가장 두껍고 이렇게 보시면 안쪽은 이렇게 차르르한 안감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맨 위에 잠글 수 있는 디테일이 있거든요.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윗부분만 잠근 느낌을 낼 수 있고 이 떡볶이 단추뿐만 아니라 안쪽에 이렇게 똑딱이 단추도 있어요. 떡볶이 단추 이렇게 잠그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똑똑똑 해서 똑딱이 단추로 다 잠그는 방법도 있고요. 뭘 입어도 다 잘 어울리고 캐주얼하게 연출할 수 있지만 저는 후드티라든지 맨투맨이라든지 이런 캐주얼함의 끝판왕인 제품들을 자주 애용합니다. 밑에는 청바지도 어울리고 저는 이 제품에는 코듀로이 바지를 입어줬어요. 브랜드 제품들의 메리트는 뭐냐면 정말 하나하나 모든 걸 신경 썼다는 점인데 아까 그 부분 있잖아요. 맨 위에 잠글 수 있게 되어 있다는 부분. 안쪽은 이렇게 코듀로이 재질 같은 걸로 되어 있고요. 후드 안쪽에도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코트 주머니에는 주머니 커버가 달려있어서 코트 이렇게 걸쳐놓는다든지 할 때 소지품이 쉽게 안 떨어질 수 있겠죠? 흠잡을 데 없이 너무 괜찮은 코트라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그레이도 참 오묘한 그레이예요. 제가 오늘 그레이 코트를 또 다른 걸로 여러 개 가져왔지만 약간 보카시 느낌으로 이렇게 세로선이 보인다고 해야 되나? 팔 부분은 요즘 여느 코트나 이런 디테일은 하나씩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냥 코트들을 항상 베이지나 블랙 이런 무난한 색깔을 항상 입어보셨다면 이번에는 그레이에 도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후드 코트를 쭉 소개할까 하다가 그레이 색감 얘기가 나온 김에 그레이 코트 하나 더 추천해드릴게요. Beijina의 제품인데요. 이게 정말 베스트셀러라서 그리고 민트 그레이?
그런 색깔이었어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피팅컷이 정말 살 수밖에 없게 만드는 <laughs> 그런 핏이라서 제가 안감에도 이런 패턴 있는 원단을 쓴 코트는 거의 못 봤거든요. 그리고 원단 자체도 아주 탄탄하고 흐드러지게 부드러운 그런 코트류들이 있다면 이거는 실루엣이 딱 잡혀있는 탄탄한 원단의 코트예요. 이 카라가 너무 예쁘고요. 정말 놀랐던 점은 맨 윗부분은 단추를 잠그면 겉으로 드러나요. 근데 그 밑에 부분부터 두 번째 단추부터는 단추를 잠그면 안쪽으로 숨는 그런 디테일이 있더라고요. 맨 밑부분만 잠궈서 연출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마음에 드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핸드메이드 코트처럼 얇고 흐물거리는 것보다 좀 이렇게 탄탄한 원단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좀 오래 튼튼하게 입을 수 있고 관리도 쉽고 보풀도 덜 일어나는 느낌이라서 주머니도 넉넉하게 달려있고요. 어깨 부분에서 팔 라인 타고 내려오는 박음질들이 어떤 이 코트의 디테일을 완성하는 느낌이었어요. 이 박음질 없었으면 조금 심심했겠다 이런 느낌? 왜 베스트셀러인지 알겠고 이 그레이는 약간 왜 민트빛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살짝 초록기가 도는 그레이예요. 이것도 색깔이 굉장히 오묘해서 마음에 들었고요. 윗부분 보시면 트임이 되어 있어요. 걸어 다닐 때 편할 수 있고 안쪽에 하의를 뭘 입었는지 보여줌으로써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겠죠? 저번 아우터 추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그 핸드메이드 코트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렇게 뽀용 하고 내려오는 카라들이 요즘 저는 굉장히 눈길이 가더라고요. 손을 딱 들잖아요? 그럼 이 부분에 그 핀턱 주름지는 게 너무 귀여워요, 이 코트는. 이런 귀여운 느낌의 코트가 있다면 좀 여성스럽게 입을 만한 코트를 하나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바로 로브 코트인데요. 이건 Binary01이라는 쇼핑몰의 제작 상품이에요. 로브 코트가 약간 목욕탕 가운처럼 이렇게 허리 끈 조여서 연출하기 좋은 그런 코트예요. 근데 요즘 코트가 다 10만원, 20만원 이러잖아요. 뭐 하나 사면 진짜 몇십 년 입어야 될 것 같은 가격인데 진짜 합리적인 가격이고 퀄리티가 그 10만원, 20만원 하는 그 코트랑 견줄 정도예요. 안감은 따로 뭐 누빙 같은 건 없고 그냥 코트 안감 소재지만 이 원단 자체가 굉장히 두께감이 있어서 뭐 겨울에 입어도 굉장히 따뜻할 것 같고 이 제품은 기장이 좀 길어서 160 이하이신 분들한테는 추천을 안 하지만 키가 크신 분들이 입으면 정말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일 것 같아요. 긴 기장은 조금 입었을 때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활용도 있게 잘 입고 다니는 이유는 어깨 라인이 이게 완전 툭 떨어져가지고 몸을 싹 감싸거든요. 어깨까지 패드 있어서 오버사이즈고 이러면 좀 부담스러웠을 텐데 데일리하게 입기 좋을 정도로 아주 핏이 잘 빠졌더라고요. 진짜 가성비 좋은 코트 하나 장만하실 분들은 꼭 Binary01 구경해보세요. 안에 원피스를 입었다거나 완전 러블리하고 우아하게 입은 날에는 진짜 이 코트만큼 유용하게 쓰이는 코트가 없거든요. 안감이 약간 실키한 그런 제품들도 좋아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누빔 코트를 굉장히 좋아해요. 이제부터 누빔 코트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진짜 이 코트만한 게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요즘 이 코트에 손이 가장 많이 갔거든요. 아밀트의 후드 코트인데 사실 아무리 예뻐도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컬러나 핏이 아니면 가끔 입게 된다 그래야 되나? 후드가 달려있는 코트인데 후드도 엄청 크고 그 후드 안쪽까지 누빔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기장도 적당하고 주머니도 엄청 커서 파우치를 안 가지고 다녀도 될 정도로 웬만하면 주머니에 다 넣고 다닐 수 있고, 이것도 아까 베이지나의 코트와 마찬가지로 박음질들이 이 코트의 그런 귀여움을 살려주는 듯한 느낌입니다. 바지 널널한 거 입고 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그런 코트예요. 원단도 굉장히 부드럽고 역시나 여기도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 저번에 편의점 갈 일이 있어서 나갔는데 갑자기 눈인가 비인가 그런 게 와가지고 이 후드코트를 덮어 썼거든요. 후드도 크고 뭐 이런 코트류들이 조금 방수처럼 비에 바로 안 젖잖아요. 비 하나도 안 맞고 편의점 <laughs> 잘 갔다 왔던 기억이 있네요. 이런 후드코트들은 맨 위를 잠그고 입었을 때가 가장 귀엽습니다. 딱히 어느 부분을 더 설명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안 들지만 오늘 가져온 코트들 중에서 제일 손이 많이 간다는 점. 그리고 비슷한 제품을 하나 더 가져왔는데 방금 건 이제 떡볶이 단추가 안 달려있고 기장도 코트 기장 정도라면 좀 숏한 떡볶이 코트를 가져왔어요. 이거는 완전 원단이 제가 가져온 코트들 중에 거의 탑급으로 두꺼운 것 같아요. 왜냐면은 누빔까지 이렇게 솜이 빵빵하게 들어있는 누빔이고 만졌을 때 딱 이불 같은 두께감이거든요. 근데 엄청나게 오버핏이고 기장이 짧아서 붕 뜨는 그런 핏이기 때문에 이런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 부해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걸 이제 피해 주셔야겠죠? 근데 저는 오버핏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까 아밀트 코트는 좀 데일리하게 입는다 이런 느낌이고, 이건 색감이 있는 네이비를 선택을 해서 어느 날 뭔가 아우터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면 이런 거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맨 위에 그 첫 번째 소개해드렸던 떡볶이 코트처럼 잠그는 어떤 이런 게 달려있어요. 맨 위만 잠그는 걸 좋아하는 저 같은 분들은 요거 이용해서 맨 위만 잠그시면 되겠죠? 이거는 이제 아케에서 샀는데 아케 그 스타일링에 홀라당 넘어가서 베이지색 코트가 하나도 없는데 베이지를 살까 아니면은 좀 네이비가 예뻐 보이는데 네이비 살까 데일리하게 블랙을 살까 고민하다가 결국 이 코트 자체의 형태가 <laughs> 데일리하지 않으니까 색감도 조금 특별한 걸 사자 해서 네이비로 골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가져온 코트들이 다 주머니가 너무너무 넓고 그 코트에 뚫려있는 게 아니라 겉에 붙어있는 느낌이라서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쭉 코트 추천을 했는데 마지막으로 자켓 하나 추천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간절기에는 자켓을 많이 입는데 겨울에 입을 만한 마땅한 울 자켓이 없는 거야. 그래서 울 자켓 하나 마련해야지 하고 서칭한 제품인데요. 저는 또 오버사이즈 아니면 안 입는 편이라서 오버사이즈가 나올까 싶어서 골랐는데 정말 정말 마음에 들어서 포멀한 옷을 입어야 되는 자리에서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 템입니다. 저는 평소에 굉장히 캐주얼하게 입기 때문에 이런 옷이 거의 없거든요. 하나 있었던 게 미스치프 자켓이 있는데 그게 간절기용이에요. 그래서 겨울에는 못 입는단 말이야. 드디어 겨울에 입을 만한 울 자켓을 찾았습니다. 그냥 블랙 색상으로 무난하게 샀고요. 딱 봐도 사이즈가 조금 커요. 얼마나 따뜻해 보이냐면 안에 이렇게 누빔도 있어. 저는 자켓 살 때 그게 항상 좀 싫었던 게 패드가 이렇게 티나게 안쪽에 붙어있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거는 그냥 그 박음질을 열심히 해서 단단해진 느낌 정도의 패드라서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이것도 물론 오버사이즈 싫어하시는 분들은 피하셔야겠지만 그런 포멀한 걸 자주 입는 스타일이고 핸드백 하나 들고 다니는 직장인이거나 대학생이었다면 이거 진짜 꼭 하나 마련했을 것 같은 그런 자켓이에요. 원단도 너무 좋고 뭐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이거는 주머니가 좀 작더라고요. 이런 자켓에 주머니가 커도 웃기잖아요. 단추 다 잠그고 완전 박시하게 뭐 아빠 옷 입은 느낌으로 연출을 해줘도 좋고 단추 풀고 좀 캐주얼하게 걸어다닐 때 멋진 그런 느낌으로 연출해도 좋더라고요. 코트 여러 가지 스타일링과 진짜 여러 가지 종류의 코트를 보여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구매할 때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건 난 이제 데일리템을 살 것인가 아니면 어떤 아우터로 포인트를 주고 싶은가 일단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울 함량 그리고 기장 이런 거는 그 쇼핑몰의 상세 페이지에서 직접 하나씩 체크를 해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거예요. 제가 키가 164기 때문에 뭐 여자 평균 키? 조금 큰 키 정도라서 실측을 꼭 확인하시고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랄게요. 더보기란에 오늘도 역시 정보를 다 달아둘 테니까요. 더 궁금한 코디 정보가 있다 하면은 댓글로 질문해주시면 바로 더보기란에 추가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돌아온 패션 하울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내돈내산 영상 오랜만에 들고 오겠습니다. 다음 쇼핑몰은 무엇이 될지 같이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